안녕하세요, 여러분. สวัสดีค่ะ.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장 쉬운 독학 태국어 첫걸음 강의를 진행하게 된 조나경 플러이 선생님입니다. 네, 여기까지 사실 오신 분들은 이미 태국어를 이제 조금 보고 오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태국어 어떠셨나요? 네, 되게 어렵고 엄청 힘들어 보이죠? 근데 저와 함께라면 힘들지 않게 제가 정말 쉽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세요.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태국어를 배우기에 앞서서 처음 태국어는 어떤 언어인지, 그리고 태국어의 자음, 막 꼬불꼬불 이렇게 꼬불랑이들 보셨죠? 그래서 그 자음들 중에서도 가장 처음 기본이 되는 중자음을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태국어를 배우러 긴 여정을 한번 떠나볼까요? 자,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첫 번째로 우리가 태국어를 배우기 전에 먼저 태국어가 어떤 언어인지, 그리고 태국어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부터 공부를 하고 가야겠죠. 항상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는 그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그것들의 특징을 먼저 배우고 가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태국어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고 가면요. 첫 번째, 태국어는 고립어이다. 즉 어형의 변화가 없어요. 어형의 변화가 없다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첫 번째, 우리가 만약에 이제 한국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먹다라는 단어를 배워요. 근데 먹다라는 단어를 배워도 뭐 먹을 것이다, 먹었니? 뭐 먹었냐? 먹는 중이야? 이런 식으로 끝에 어미가 정말 다양하게 변화가 되는 언어거든요. 특히 뭐 시제라든지 아니면 누가 쓰는지에 따라서도 이제 어형이 변화가 다양하게 일어나요. 근데 태국어로는 กิน 요 단어가 이제 먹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디에 쓰이든 그리고 언제 쓰든 누가 쓰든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시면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단어를 굉장히 쉽게 외울 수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태국어를 우리가 쉽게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만, 동시에 단어의 형태가 동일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에서 써주셔야지 정확한 의미 전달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태국어는 띄어쓰기와 문장 부호를 사용하지 않는 언어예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문장과 문장 사이에 띄어쓰기를 함으로써 한 문장이 끝났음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사실은 그래도 문장과 문장이 계속 이제 단어와 단어가 띄어쓰기가 없이 이어지다 보니까 조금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부분이 있다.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되냐? 단어를 외울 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단어를 하나의 그림처럼 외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은 이 단어들이 어떠한 문장 내에 있어도 우리가 딱 보고 아, 이 단어는 이거구나 하고 그 단어 이렇게 토막토막으로 외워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는 태국어는 성조어이며 총 5개의 성조가 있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사실 성조가 달라지면 태국어는 언어가 아예 말이 안 통하는 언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 태국어 좀 아는데? 나 태국어 할 줄 알아요. 단어 잘 알아요 해도 그 단어를 정확한 성조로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 이와 이제 연결이 되는 게 태국어에는 장단 모음, 길게 발음하는 모음과 짧게 발음하는 모음이 존재를 해요. 그 말은 즉 우리가 야 했을 때랑 야 했을 때랑 우리나라 말은 차이가 없죠. 근데 태국어에서는 이게 다른 의미가 되고 또한 성조 또한 달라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너무 중요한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조가 달라지면 의미 또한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꼭 성조와 모음의 발음에 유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태국어는 한국어와 마찬가지로 높임말과 존대어휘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한국어처럼 예의 바른 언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남자는 끝에 ครับ을 붙여주시면 되고 여자는 끝에 ค่ะ 또는 ค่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요게 이제 우리나라 말의 요를 의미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자애 같은 경우 제가 방금 두 가지를 언급을 했죠. 만약에 자, 우리도 자, 생각해 볼게요. 밥 먹었어 하는 거랑 밥 먹었어 하는 때 이렇게 물어볼 때는 사실 모든 언어가 끝을 이렇게 올려줘요. 그런 것처럼 태국어에서도 여성분들이 존댓말을 할 때 ค่ะ 하고 올려주시면 질문을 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ค่ะ 하고 살짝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주시면 그게 이제 대답을 할 때 또는 평서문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지금까지 우리가 태국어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들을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정말 중요한 첫걸음 태국어의 자음을 공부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네, 태국어의 자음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자음의 또 특징 또한 살짝 알아보고 가야겠죠. 그래서 태국어의 글자는 자음은 총 44개였어요. 44개였으나 사실 지금은 이제 42개만 외워도 돼요. 교재에는 물론 44개가 나와 있긴 하지만 저희는 그냥 42개만 외우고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태국어 자음은 성조 규칙에 따라 중, 고, 저자음으로 나뉘고 이는 아주 아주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 중자음에 따라 고자음에 따라 저자음에 따라 성조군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중자음이 뭔지 고자음이 뭔지 그리고 저자음은 뭔지에 대해서 제가 학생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자다 깨서라도 바로 읊을 수 있도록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 태국어의 자음의 이름의 형태를 보시면은 굉장히 길어요. 뭐 꺼까이, 뭐 쩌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긴데 이게 도대체 어떤 소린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자음의 이름의 형태는 쉽게 말해서 음가, 즉 소리와 그리고 그 자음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대표 단어로 이루어진 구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예전에 영어 배울 때 보시면은 뭐 A는 apple, B는 bird 이런 식으로 배웠었죠. 그런 것처럼 태국어의 자음의 이름 형성 원리도 음가와 대표 단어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은 중자음을 먼저 배워볼 건데요. 중자음은 총 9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초자음과 종자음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과연 초자음이랑 종자음이랑 개념이 무엇일까? 초자음은 쉽게 생각해서 한글의 자음, 즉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종자음은 우리나라 말의 받침의 역할을 해주는 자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근데 왜 이걸 종자음이라고 부르고 왜 초자음이라고 부를까? 태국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이어서 쓰는 언어다 보니까 받침이 붙지 않고요. 자음을 쓰고 그 다음 뭐 모음, 그 다음에 이제 받침의 역할을 나타내주는 자음을 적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맨 앞에 오는 거는 초자음, 그리고 마지막에 오는 받침의 역할을 하는 자음은 당연히 종자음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초자음과 종자음이라고 부른다. 그럼 이것도 왜 나누어져 있을까? 일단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될 그 중자음에서는 소리가 많이 달라지지 않지만 향후 앞으로 뭐 저자음이라든지에서는 초자음일 때와 종자음일 때 소리가 달라지는 친구들이 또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구분을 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조금 더 읽을 때 도움이 되실 테니까 요것도 꼭 잘 체크해서 외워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자음의 가장 처음인 꺼까이를 배워볼 건데요. 꺼까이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이라면 다 꺼까이까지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많이 아, 꺼까이? 아, 안 해! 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라면 제가 꺼까이부터 제일 마지막 저자음 헌오쿠까지 다 잘 도와드릴 테니까 꼭 앞으로 잘 따라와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자음을 봐주시면은 자, 꺼까이라는 자음인데요. 일단 성조는 꺼까이 이렇게 평성, 일성이 되고요. 대표 단어는 닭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봐주시면은 자, 이렇게 그림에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부리 모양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닭부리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외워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초자음 음가는 쌍기역이 되고요. 중자음 음가는 우리 쌍기역, 뭐 키역 요런 애들이 받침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기역 소리가 나게 되죠. 그래서 중자음 음가는 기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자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자음은 쩌짠이라는 자음인데요. 짠 하면은 우리 태국 음식점에 가시면은 나오는 이렇게 넓은 넓은 그 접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접시를 짠이라고 부르고요. 자, 보시면은 요 아이는 동글뱅이가 있죠. 그래서 태국어는 항상 동그라미가 있으면 동그라미부터 그려주셔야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동그라미가 없다, 아까 꺼까이 같은 경우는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위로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자음 같은 경우는 초자음은 쌍지읒이 되고요. 중자음은 시옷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세 번째 자음은 디귿 소리가 나는 너 차다라는 자음인데요. 차다 하면은 일단 태국에서 전통 무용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머리에 쓰는 금으로 된 전통 무용관을 의미를 하고요. 얘는 그리는 게 굉장히 조금 복잡하게 생겼죠. 그래서 제가 살짝 도와드리자면은 먼저 동글뱅이가 밖에 있는 꺾가이를 그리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내려와서 물고기 한 마리를 쇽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이때 위에 꺾가이 부분과 그리고 아래 물고기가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차이가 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꺾가이나 쩌짠의 크기가 요만큼이었다면 요 더차다의 크기는 요 2배 정도 아니면 한 1.5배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초자음 음가는 디귿이 되고요. 그리고 중자음 음가는 시옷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다음 글자는 떠빠딱이라는 글자인데요. 빠딱 하면은 우리 창, 장대라는 뜻이고요. 이 밑, 이 끝에 이렇게 창살이 달린 그런 이렇게 꽂는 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글자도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복잡하게 생겼죠. 근데 잘 보시면은 아까 이전에 나왔던 더차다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이런 것처럼 아까 소리는 디귿이었고 지금 소리는 쌍디귿이 돼요. 그래서 태국어도 뭐 디귿에서 쌍디귿, 비읍에서 쌍비읍으로 갈 때 살짝씩 업그레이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친구도 같이 더차다처럼 일단 그리시다가 밑에 부분에서 살짝 달라지는데요. 보시면은 자, 항상 제가 동그라미부터 그려달라고 말씀드렸죠. 동그라미가 밖에 있는 꺾가이를 그리다가 내려온 다음에 이번에는 산을 한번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를 쇽 올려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초자음 음가는 쌍디귿이 되고요. 중자음 음가는 시옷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다음 글자는 굉장히 디귿처럼 생긴 글자죠. 그래서 보시면은 더덱 이라는 덱이라는 글자인데요. 그래서 더덱이라 하면은 일단 덱은 어린이, 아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얘는 어떻게 그리냐? 자, 동글뱅이가 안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안에 있어 주셔야 되고 엎어놓은 디귿을 그려주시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를 해주셔야 될 점이 저희가 앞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동그라미의 위치가 안에 있냐 밖에 있느냐에 따라 나머지는 똑같이 생겼는데 동그라미 위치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는 글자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태국어에서 동그라미는 너무 중요하고 요 동그라미들의 글자 위치를 잘 봐주셔야 된다. 그래서 아이는 집 안에 있어야 되니까 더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초자음 음가는 디귿이 되고 중자음 음가는 시옷이 된다. 그리고 우리 이쯤에서 태국어 단어를 하나 배워보고 갈 건데요. 우리 한국어로 일단 얼굴이 어려 보인다 라는 표현을 뭐라고 하죠? 동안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이때 동안이다 하면은 동은 아이고 안은 얼굴을 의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태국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어요. 뭐냐? หน้าเด็ก หน้าเด็ก인데요. หน้า 하면 뭐가 되냐? 얼굴이 되고요. เด็ก 하면은 아이, 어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หน้าเด็ก 하면은 얼굴이 아이이다, 즉 동안이다 라는 표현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태국인 친구를 만났을 때 또는 태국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 나이를 오픈을 했는데 태국인들이 오, หน้าเด็กมาก 하면은 기분이 좋아지셔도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다음 글자로 넘어가 볼게요. 네, 보시면은 이번에는 쌍디귿 소리가 나는 글자인데요. 봐주시면 아까 더덱은 이렇게 그냥 디귿을 엎어놓은 모양이었다면 이번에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위쪽에 살짝 낙타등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모양을 그냥 우리 쌍디귿 같이 생겼다라고 세뇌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자, 이 아이는 어떻게 그리냐? 동그라미가 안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꼬아주시면 돼요. 한번 3처럼 이렇게 꼬아주시면 되고, 요 글자는 떠, 따오 라고 읽고요. เต่า 하면은 거북이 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태국에 이 유명한 코타오라는 섬이 있는데 사실 그 코는 태국어에서 เกาะ, 섬을 의미하는 เกาะ라는 단어가 되고요. เต่า, เทา는 요 เต่า, 거북이를 의미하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코타오 섬 나중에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이 자음의 초자음 음가는 쌍디귿이 되고요. 중자음 음가는 시옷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 글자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글자는 비읍 소리가 나는 버바이마이인데요. 버바이마이 봐주시면은 일단 굉장히 비읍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비읍은 중간에 이렇게 짝대기가 있었다면 태국어의 비읍 소리가 나는 버바이마이는 이렇게 짝대기 대신에 동글뱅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마이마이 하면은 나뭇잎이 되고요. 초자음가는 비읍이 되고 종자음가는 비읍이니까 당연히 비읍이 되겠죠. 그래서 비읍 소리가 나는 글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 글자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글자는 이번에는 쌍비읍 소리가 나는 뻐플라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뭐 더덱에서 떡다오 갈 때도 그렇고 더차다에서 떡바딱 갈 때도 살짝 업그레이드가 됐던 것처럼 비읍에서 쌍비읍이 갈 때도 살짝 업그레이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버바이마이가 요렇게 키가 같은 동글뱅이가 있는 짝대기는 없는 비읍이었다면 이번에는 자, 동그라미 그리고 버바이마이를 그리다가 위로 쭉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키가 확실히 버바이마이보다는 크게 그려주셔야 되는 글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대표 단어 플라는 물고기, 생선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음식점 가보시면 아까 처음에 나왔던 까이 그리고 플라로 적힌 음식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메뉴판에서 이런 글자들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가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초자음가는 쌍비읍이 되고요. 종자음가는 비읍 소리가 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드디어 벌써 마지막 글자인데요. 마지막 글자는 어앙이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앙 하면은 이렇게 대야가 되고요. 이 글자 같은 경우는 일단 동글뱅이부터 그리고 위로 올려가다가 원을 조금 덜 그리고 끝내주시면 된다. 그래서 초자음 글자는, 초자음 음가는 이응이 되고요. 종자음으로는 쓰이지 않는다. 선생님, 그러면 종자음 이응은 태국어에는 없나요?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될 글자에서 종자음 이응을 해주는, 만들어주는 글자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 어항은 꼭 초자음일 때만 이응, 그리고 종자음일 때는 아예 안 쓰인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태국어의 정말 처음 중자음을 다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많이 익숙해지셨을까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전달이 됐을진 모르겠지만 어떻게 우리가 외우면 좋을까? 일단 처음에는 사실 제가 그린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왜냐면 이 글자가 우리나라 글자와는 굉장히 많이 다르고 또 각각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초반에는 사실 힘들어도 원래 몸이 고생해야 우리가 얻는 게 많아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그려가면서 글자들과 친해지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분명히 어느 순간 이 이상한 꼬불랑이들, 지렁이들이 글자로 우리한테 딱 오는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중자음을 외울 때 좀 더 편하게 외우실 수 있게 마법의 주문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요. 한번 일단 먼저 따라해 볼게요. 꺼쩌, 덧떠 덧떠, 버뻐 어인데요. 요 끄쯔 뜨 뭐 요런 소리들은 사실 태국어에서 중자음에만 존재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꺼쩌 덧떠 덧떠 버뻐 어만 외우시면은 그거는 중자음이네 하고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오늘 눕기 전에도 그리고 뭐 아침에 일어날 때도 그리고 양치질을 할 때도 계속해서 외워주시면서 꺼 할 때는 꺼까이 기억해 주시고 쩌 할 때는 쩌짠 기억을 해주시면서 우리 잘 외워보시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을 잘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시작이 반이다란 말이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꺼쩌 덧떠 덧떠 버뻐를 외치면서 오늘의 첫 강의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꺼쩌 덧떠 덧떠 버뻐 어. 감사합니다.